트럼프 대통령은 세 번째 부인이자 현재 영부인인 멜라니아와 띠동갑이래. 그것도 두 바퀴 차이. 맞아, 24살 차이야. 그럼 둘은 어떻게 만났을까? 둘은 1998년 뉴욕 패션위크에서 처음 만났대. 멜라니아는 슬로베니아 출신인데 5살 때부터 모델을 할 정도로 외모가 뛰어났었대. 파리와 밀라노를 중심으로 활동하다가 1995년 트럼프 친구의 권유로 뉴욕으로 넘어왔다고 해. 키 180cm의 장신이라 트럼프 대통령과도 잘 어울리고 옷발도 좋아서 공식 석상에서 입고 나온 옷들이 항상 화제가 된대. 화려한 외모와 다르게 조용하고 온화한 성격이라 주변에 적이 거의 없다고 해. 트럼프의 일에도 거의 터치를 안 한대. 둘 사이엔 배런이라는 아들이 있어. 트럼프 1기 행정부 때 멜라니아는 아들 교육 문제로 백악관에서 살지 않고 뉴욕에 머물렀대. 1기 행정부 당시 초딩이었던 배런이 이번 선거에서 폭풍 성장한 모습으로 등장해 화제를 모았어. 키가 무려 206cm, 거기에 잘생긴 외모까지 갖춰서 언론의 주목을 받았지. 외모도 눈빛도 젊은 시절 트럼프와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 배런은 현재 뉴욕대학교 스턴 비즈니스 스쿨에 다니고 있대. 집안도 빵빵한데 공부까지 열심히 한다니 아버지를 닮아서 야망가인가 봐. 마지막으로 소개할 사람은 카이 트럼프야. 카이는 트럼프의 자녀가 아니라 손녀야. 장남인 트럼프 주니어의 딸이지. 다행히 배런이 카이보다 한 살 많대. 카이는 골프 선수고 SNS에서 상류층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며 인플루언서로도 활동 중이래. 무슨 집안이 다 이렇게 우월해? 여기까지 트럼프 가족에 대한 간단한 소개였어. 모든 가족을 다 소개하진 않았지만 핵심 인물들만 추려봤어. 다른 소식이 궁금하다면 팔로우하고 놓치지 마.